손흥민 선수가 LAFC의 이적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이는 그의 경력 전환점에서 신중한 결정으로 보입니다. 현재 손흥민은 토트넘 홋스퍼와의 계약이 1년 남아 있습니다. 그는 팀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다지고 있습니다. LAFC의 적극적인 제안에도 불구하고 손흥민은 토트넘에 남기로 결단했습니다. 이는 신뢰와 애정의 선택으로 해석됩니다. 손흥민은 개인 목표와 팀의 축구 철학이 조화를 이루는 방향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모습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여러 클럽들도 손흥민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의 시장 가치는 여전히 높습니다. 손흥민은 2025-2026 시즌을 준비하며 내년 1월 MLS 이적을 고려할 수 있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이거는 다음 월드컵을 염두에 두고 현지 축구 환경에 적응할 기회를 마련하기 위한 의도로 보입니다. 새로운 감독과의 첫 면담을 통해 팀의 리빌딩 계획에 대해 논의할 예정입니다. 손흥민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싶어합니다. 손흥민의 결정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는 미지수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와 우려를 나눠보세요.